자, 칠, 팔월 영역별 모의고사 간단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예, 금방 예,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서 칠, 칠월이 금방 다가온 것 같습니다. 자, 칠, 팔월 영역별 모의고사는 이제 말 그대로 영역별로 모의고사를 보고 어, 내용을 정리해 나가는 시간입니다. 이 강의 일정 살펴보도록 하죠. 예, 월화반이고요. 음, 아홉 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제 아홉 시, 기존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시작했는데, 이제 그 모의고사니까 우리 실제 시험 시간에 맞춰서 예, 아홉 시부터 이제 교육학이 실시가 되니까, 아홉 시부터 오시면 아홉 시부터 시험부터 일단 한, 시, 한 세트로 어, 시험을 하나 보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개강일은 칠월 십일일이에요. 이제 보통 이제 개강일이 아마 칠월 사일부터 일반적으로 개강을 할 거예요. 우리는 한 주 더 뒤에 네, 개강이 됩니다. 예, 첫째 주는 이제 모의고사, 첫 주 모의고사 수강 전에 이론을 간단하게 점검하는 그 개괄적으로 총정리 한번 하고, 그리고 이제 칠월 십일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수업이 진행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강의 특징은 이제 핵심 간단간단하게 정리해 나갈 것이고, 어, 영역별 적중 모의고사 십육 회 이상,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어, 매주에 이 회씩 팔 주 시작이 되니까 매주 이 회씩 원칙적으로 모의고사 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정식 그 세트로, 어, 모의고사를 보기 때문에 모범 답안도 이제 제공해드리고, 모범 답안에 대해서 쓰는 방법도 안내해드리고, 예, 여러분 답안도 개별 첨삭 진행이 됩니다. 예, 우리는 언제나 그렇지만 십팔에서 이십 점을, 예, 만점을 목표로 해서, 예, 진행이 될 것이고요. 또 모의고사 시즌이다 보니까 이제 칠, 팔월부터 이제 칠, 팔월하고 구, 십, 십일월이 가장 중요한 시즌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이제 출제되는 문제들이 이 지금까지 예외 없이 이 그 실제 시험장에서 예, 그대로 출제가 됐었고, 예, 또 저도 이제 아주 각별히 특별히 신경을 써서 예, 모의고사를 출제하고, 또 이때 칠월부터 십일월까지가 되게 좀 날카로우면 신경이 좀 날카로워집니다. <laughs> 학계 동향도 살펴야 되고, 또 그 중요한 부분도 다시 한번 살펴보고 모의고사도 반영하고 해야 되니까. 자, 내용을 보시면 이제 일단 진행이 영역별 논술 모의고사 먼저 보고, 영역별 첫째 주가 이제 교육과정 영역이면 교육과정 영역을 미리 공부를 해오셔야 됩니다. 이제까지 복습 중심으로 했다면 지금부터는 이제 예습 중심이에요. 이 한 주 한 주 모의고사 보면서 이제 정리하고 끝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이론 정리가 조금 미흡한 분, 분들은 모의고사와 이제 이론 정리 같이 병행할 수 있으니까 모의고사 감각도 익히고 이론 정리도 하고, 첫째 주 교육과정 미리 예습하고 시험장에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홉 시까지, 아홉 시 전에 도착하셔서 아홉 시에서 한 시간 열 시까지 모의고사를 먼저 보고, 그 다음 두 번째 그 문제에 대해서 해설하고, 그 다음에 그 관련 교육 전, 첫날은 그 첫째 주로 교육과정이죠. 교육과정 핵심 이론 정리. 이제 모의고사 보고 해설하고, 그 다음에 관련 이론들 쭉 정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모의고사와 이론 정리 같이 들어간다 보실 수 있겠고, 두 번째 이제 개별적으로 필요하신 분들 이제 개별 상담 진행하고, 논술 만점 논술 비법, 그러니까 그 어떤 식으로 답안을 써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답안지를 제시해주면서 예, 안내하고, 예, 공, 글쓰기가 너무 부담이 된다 예, 하는 분들 이, 이 모의고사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혀 부담을 느낄 필요가 없을 겁니다. 서론 쓰는 것도 그렇고 결론 쓰는 것도 일 분 안에 다 끝납니다. 그냥. 예, 글쓰기가 어려워서 답안지를 못 쓰는 것이 아니라 공부가 덜 돼서 못 쓰는다라고 생각을 하시, 하실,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학계 여러 가지 동향들도 이제 예, 반영할 것이고, 개별 첨삭도 오, 오, 유월처럼 이제 이 회 예, 나눠서 내용 첨삭 일 회, 점수 첨삭 일 회 이렇게 하고, 기타 나머지 이제 대표 첨삭해서 예, 그 대표적으로 몇 명만 뽑아서 예, 첨삭을 진행해 나가도록, 나가도록 합니다. 예, 그리고 접수를 보면 어, 유월 십오일에 열 시부터 접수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여기 이제 보시면 예, 직강반 같은 경우는 금방 마감이 되니까 이 직강반을 원하시는 선생님들은 예, 좀 시간 잘 맞추셔서 아마 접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라이브반도 이제 별도로 어, 신설되고 있으니까 이 라이브반도 참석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보십시다. 세부적으로 보시면 이제 첫 번째 영주 그죠? 그러니까 이제 칠월 사일부터 칠월 십일일 전까지, 칠월 십일까지겠죠. 그때까지 이제 한 주 정도 총정리 할 수 있도록 간단간단하게, 그러니까 한 주에 그러니까 뭐 해봤자 한 뭐 강의가 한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올라갈 것 같은데요. 그 강의로 가지고 전체를 다 정리하기는 역부족입니다. 이때 첫째 주 영주 때는 인터넷으로 제가 이제 찍을 겁니다. 이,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부터 아마 찍, 영상을 미리 찍을 거예요. 찍어 놓으면 이제 등록하는 순서대로 이제 등록하면 바로바로 이제 볼 수 있을 겁니다. 전체를 쭉 개괄하는데 중요한 사항들 중심으로 일단은 교육과정 영역 네 개 또는 다섯 개 영역 있죠? 네 개 또는 다섯 개 영역을 중심으로 할 것이고, 그리고 그 중에서 또, 또 중요한 것들 중심으로 해서 쭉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음, 이렇게 개괄적으로 총정리하고, 그 다음에 일 주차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되죠. 이제 구월 십, 칠월 십일일부터 교육과정부터 이제 시작이 됩니다. 첫째 주는 교육과정 파트. 그러니까 교육과정 파트 공부를 하시고, 모의고사 참여하시면 이제 모의고사 먼저 시험 보시고, 그리고 해설 듣고 교육과정 이론 전체 정리. 예, 예. 그러니까 영주는 전체로, 전체적으로 첫 번째 영주, 영주째 때는 이제 전체를 그냥 간단하게 중요한 사항들 중심으로 개괄적으로 정리하고, 그다음에 일 주차부터 팔 주차까지는 이제 이 전체 내용을 가, 이 구체적으로 이제 정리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개별 첨삭 과제가 이제 사 주하고 팔, 칠 주가 이렇게 됩니다. 예, 실제 시험지하고 동일합니다. 다만 이제 영역별로 모의고사를 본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죠. 그래서 시간도 육십 분 딱 잡고, 에, 합니다. 그리고 라이브반은, 어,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학원 강의를 이제 수강하는 게 라이브반인 거고, 어, 인강으로만 전환 가능하고, 어, 라이브반 선생님들 인강으로는 전환을 할 수 있지만 직강으로는 올 수 없다는 겁니다. 학원에서 이제 하고 있는 정책이니까 뭐, 예, 그 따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직강반 경우도 보면, 직강반은 이제 직강을 들으셔야 되고, 라이브는, 예, 특별한 사정이 없, 없는 한 제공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학원 정책 부분이니까 저도 이제, 어, 이거 강의, 이거 받고 알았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직강을 원하시는 선생님들 직강 오시고, 어, 라이브 원하면 라이브하고 인강하면 인강하고 각자의 그 취향에 따라서 판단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 아직 뭐 직강을 꼭 와야 되겠다라는 거는 아니죠. 제가 볼 때는 뭐 구월 정도, 구월에서 십일월 정도에 한번 오셔서 시, 시험 보는 것도 현장감 느끼기 위해서 한번 하는 것도 괜찮지만, 너무 먼 거리에 있는데 굳이 칠월, 칠월부터 뭐 나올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가까운 거리에 계신 분들은 나오셔도 좋고요, 오히려. 어, 근데 먼 거리에 있으면, 예, 이제 규칙적으로 공부를 하시면서, 예, 구월 정도에는 뭐 한번 나와서 한번 직접 한번 써보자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자, 칠, 팔월 영역별 모의고사 특징은, 예, 아까 간단하게 살폈던 것처럼, 예, 영역별로 예상 문제를 이제, 예, 써보고 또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 모범 답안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답안을 쓸 것인지를 살펴야 될 것이고, 예, 세 번째는, 예, 여러분 답안 몇 개 개별 첨삭할 것이고, 또 대표 첨삭을 통해서도 이제 다 문제점들을 이제 지적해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핵심 이론 정리하죠. 예, 간단간단하게 중요한 키워드를 중심으로 해서 이론 정리, 여전히 이론 정리합니다. 이제 싸우고 이길 것인가, 이기고 싸울 것인가. 늘 말씀드리지만 마음속에서 내가 이길 수 있다, 합격할 수 있다라는 강한 신념을 갖고 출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 들고, 일체 유심조라고 그러죠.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다 그러면 하는 것이고, 못한다 그러면 못하는 것이고, 합격한다 그러면 합격하는 겁니다. 예, 마음속에서 합격은 잉태되는 것이니까 어떤 마음을 먹을 것인가, 예, 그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 들고 강한 자신감을 갖고 예, 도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